안녕하세요. 보험연구소 박창환입니다. 오늘은 코로나19로 인해서 엄청난 타격을 입은 대면 보험 채널에서도 꾸준한 성과를 만들어내고 계시는 배재현 보험 전문가님 모시고 보험 전문가가 추천하는 보험에 대해서, 그리고 특히나 종신보험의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코로나 시즌에도 절대 굴하지 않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재미있는 세일즈맨 배재현 라이프 플래너라고 합니다.
<laughs> 임팩트 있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다들 코로나 대면 영업 하시는 분들이 엄청 힘들어 하시는데 저희가 출연 스케줄을 몇 번 조정했어요.
<laughs> 그쵸.
네, 뭐 고객이 항상 최우선이시다 보니까 굉장히 바쁘신 것 같아요.
네.
네, 요즘 어떠세요?
확실히 코로나 이후로 고객분들이 미팅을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기는 합니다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계약자분들, 고객분들이 꾸준히 주변 분들을 소개해 주시는 덕분에 오히려 좀 실속 있는 미팅이 많이 늘었다고 할까요? 덕분에 지금 같은 정체된 분위기 속에서도 활기차게 활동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보험 경력이 오래되시지는 않으셨는데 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고 있다니까 굉장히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보험 전문가님만의 소개 노하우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혹시 영업 비밀이 아니시라면.
네. 딱히 노하우랄 거는 없고요. 항상 좀 매일 일찍 일어나서 공부도 많이 하고 활동하면서 고객 한 분 한 분한테 좀 많이 충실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눈앞의 이익보다는 이렇게 조금 손해를 보는 한이 있더라도 고객님 우선시 되는 그런 설계안들로 이제 많이 상담 드리다 보니까 그런 진면목을 좀 <laughs> 알아주시는 그 고객님들께서 이제 많이 좀 자발적으로 소개를 해주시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상품 카탈로그를 통해서 사실 누구나 알 수 있는 정보가 아니라 좀 다양한 제도적인 면들까지 종합적으로 이제 엮어가면서 이렇게 상담을 해드리다 보니까 그런 면들까지 알아봐 주시는 고객님들 덕분에 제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공부 굉장히 열심히 하세요. 저녁에도 늦게까지 항상 공부하고 질문 엄청 많이 하고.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저희 소속은 아니신데 공부 진짜 열심히 하시고 다양한 부분에서 굉장히 기대가 촉망되는 전문가이시지 않을까. 현재 푸르덴셜에서 활동 중이세요.
네, 맞습니다.
네. 뭐 보험을 잘 아시는 분들은 푸르덴셜 뭐 하면 아실 수 있지만 고객님들은 좀 다소 생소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푸르덴셜 뭐 어떤 회사인가요?
네.
이건 좀 보고해도 되나요?
네네네.
<laughs> 저희 회사는 이제 1989년에 미국 푸르덴셜 금융에서 출자한 한국 푸르덴셜 생명입니다. 현재는 KB금융그룹의 계열사로 인수되었고요. 2020년 기준으로 금융소비자연맹에서 소비자들이 실시하는 좋은 생명보험사 평가에서 11년 연속 1위에 선정되었습니다. 푸르덴셜 자체는 회사 규모도 크지 않고 사실 설계사 수도 적은 편이지만 그만큼 고객 한 분 한 분을 위해서 정성을 많이 들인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또한 이제 신규 고객 창출을 위해서 정말 무단한 노력을 하고 있지만 그것 이상으로 기고객분들 신경 써드리는 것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들어보면 기고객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는 회사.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런 자부심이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오늘 전문가님 모신 본론으로 좀 돌아가서 푸르덴셜에 굉장히 다양한 상품들이 있겠지만 전문가님께서 가장 추천해 주실 수 있는 상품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네. 저희 회사 상품들 중에서 제가 가장 자신 있게 누구에게나 어필할 수 있는 두 가지를 꼽자면 이제 달러 종신과 변액 종신 약속이라는 상품입니다. 우선 저희 회사 상품 라인업의 대부분이 종신보험입니다. 예전에 한창 그 종신보험을 저축이나 연금 상품이라고 설명을 듣고 가입하시는 분들이 이제 목돈이 필요해서 혹은 이제 연금을 이제 수령하려고 봤더니 환급금이 터무니없이 적었던 혹은 연금 지급액이 너무 적었던 그런 피해 또는 민원 사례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종신보험을 이제 목돈 마련이나 연금 재원으로 쓰는 기본적인 그 원리는 그 해지 환급금을 이용하는 건데요. 앞서 언급했던 푸르덴셜의 그 달러 종신과 변액 종신 약속은 해지 환급금이 아니라 사망보험금을 이제 살아계실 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상품들이기 때문에 제가 정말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리고 보여드리는 편입니다.